오늘은 우리가 약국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사전 피임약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경구용 피임약이라고도 부르는 마이보라나 머시론의 원리가 무엇인가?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내 몸을 착각하게 만드는 게 그 약의 기능이에요. 임신했다고 착각하게 만들면 배란이 일어나지 않아서 어, 피임을 할 수가 있어요. 왜냐면 여성의 몸 특성하고 연관이 있는 건데 임신한 몸에서는 배란이 안 되거든요. 임산부들의 경우에 배란이 안 일어나. 왜 임산부들 몸에서는 배란이 안 일어날까? 배란은 임신하기 위해서 하는 거잖아요. 난자가 정자를 만나기 위해서 외부로 퐁 하고 튀어나오는 게 배란이야. 근데 만약에 내가 임산부야. 어, 자궁에 이미 애를 키우고 있는데 배란이 또 된다면 중복된 임신이 가능하죠. 나 이미 애가 자궁 속에 있는데 애가 더블, 트리플 이렇게 막 생겨날 수가 있잖아요. 임신은 여성의 입장에서는 되게 부담스러운 거야. 그러니까 어, 임신이 너무 어, 반복적으로 일어나는 거를 피하기 위해서 여성의 몸은 애를 이미 임신을 했으면 어, 쉽게 중복 임신이 되지 않도록 배란을 막습니다. 그러니까 과학자들 생각에 야, 어? 임산부 몸에서는 배란이 안 일어난대. 그러면 임신 안 한 여성의 몸을 마치 임산부처럼 바꾸면 음? 배란이 안 일어나서 피임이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한번 해보자 라고 생각을 한 거야. 그래서 임산부의 몸을 잘 관찰을 해봤어요. 임산부의 몸에서는 에스트로겐과 프로게스테론이라는 두 가지 여성 호르몬이 많이 분비가 되더래. 참고로 이 에스트로겐, 요새 에겐남 에겐녀 할 때 그거예요. 에스트로겐이라는 여성 호르몬이야. 음, 근데 이 두 가지 호르몬이 많이 관찰된다는 걸 알게 되었고, 이 두 개의 호르몬을 여자한테 먹여. 그러면 임산부가 굳이 아니어도 배란이 안 일어나겠네? 라고 생각했고, 그렇게 약을 만든 겁니다. 피임약의 성분은 이거 두 가지예요. 음, 에스트로겐과 프로게스테론. 주로 우리나라에서 시판되는 것들은 얘네 둘을 섞어서 만든다고 하네. 근데 얘네가 몸속에서 어떻게 작용을 하길래 저, 어, 피임이 되는 걸까? 그 비밀은 바로 여기 있어요. 첫 번째로 보실 만한 부분은 뇌예요. 뇌에서 에프에스에이치와 엘에이치라는 호르몬이 분비가 됩니다. 얘네가 난소를 자극을 해요. 대략 한 십오 일 정도 자극을 하면은 난소가 성숙되어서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배란이 이루어지는 거야. 그리고 배란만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고 어, 성숙된 난소에서 나오는 호르몬이 있는데 그게 바로 에스트로겐과 프로게스테론입니다. 이 에스트로겐과 프로게스테론은 대충 이제 농도가 얼마나 되냐면 그냥 중간 정도, 적정 농도라고 할게요. 중간 정도 어, 농도가 나옵니다. 이 중간 농도에 해당하는 어, 에스트로겐, 프로게스테론은 다시금 뇌에 작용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어, 내가 마이너스 표시를 했는데 억제해, 억제. 무엇을 억제하냐면 에프에스에이치와 엘에이치의 분비를 억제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난소의 성숙도 일어나지 않고 배란도 일어나지 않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중간 과정 생략하면 뭐예요? 중간 농도에 해당하는 에스트로겐과 프로게스테론은 쪼르륵 작용을 해가지고 결과적으로 어떻게 됐어? 배란을 막아. 이 현상을 이용해서 어, 사람의 몸에, 여성의 몸에 중간 농도 에스트로겐과 프로게스테론을 매겨보자. 매기면 어, 배란 안 일어나는 거야. 이게 바로 사전 피임약의 원리였던 겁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 어, 피임약을 가지고 계신 여성분들 호다닥 달려가가지고 어야, 그러면 피임약에 에스트로겐이랑 프로게스테론이 들어있겠네 하고 이 성분명을 까봤는데 뭐라고 써있어요? 게스토덴, 에티닐 에스트라디올이라고 써있어. 에스트로겐이나 프로게스테론 없어요. 내가 지금까지 실컷 에스트로겐, 프로게스테론 얘기했는데 다 어디 갔어? 어, 이게 뭐냐면은 전구체입니다. 전구체. 전구체라는 개념이 있어요. 전구체란 무엇이야? 전 단계의 물질을 전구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에스트로겐 전구체는 나중에 내 몸속에 들어가서 에스트로겐이 되는 애예요. 그냥 에스트로겐의 전 단계 물질이라서 내가 그걸 먹잖아? 전구체 먹으면 그냥 에스트로겐이 돼, 몸속에서. 그러니까 음, 여기에 써있는 이 전구체는 나중에 뭐가 되는 거냐. 게스토덴은 나중에 프로게스테론이 돼요. 그리고 에티닐 에스트라디올, 얘는 나중에 에스트로겐이 되어서 내가 피임을 하게끔 해주더라. 자, 여기에 있는 게 다 뭐 마이보라, 머시론 이런 피임약들이고 에티닐 에스트라디올을 집어넣습니다. 나중에 에스트로겐이 되겠지. 그리고 여기 있는 거는 프로게스테론이 되는 전구체들인데 이름 되게 어려워. 한번 읽어볼래요? 레보노게스트렐, 게스토덴, 게 데소게스트렐 막 이런 게 써있어. 무슨 그 해리포터에 나오는 주문 같죠? 어려운데 음, 보면은 뭐 게스트렐, 게스토덴, 게스트르 뭐 이런 말들이 써있어. 그리고 프로게스테론이죠. 게스트, 게스트르 이런 발음 들어가면은 대체로 프로게스테론의 전구체구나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어요. 마지막으로 용법이랑 용량에 대해서도 좀 흥미롭게 할 만한 말이 있는데 일 일 일 정씩 먹으래. 이건 이제 너무 쉽죠. 일 일 일 정씩 먹어야 되는 이유는 뭐예요? 내 몸에 일정 수준의 프로게스테론과 에스트로겐이 있어야지만 배란을 막을 수가 있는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맨날 먹어가지고 그 농도를 유지하세요라는 의미예요. 심지어는 뭐 비슷한 시간대에 먹는 것을 권장합니다, 이렇게 얘기하기도 하죠. 그렇게 잘 지켜서 먹어야 어, 충분한 농도의 에스트로겐과 프로게스테론이 몸속에서 유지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어, 월경이 시작되는 일 일째부터 먹어라 이런 거 있는데 음, 이거 왜 그러냐면 약효의 측면에서 이게 좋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내가 예를 들어 가지고 매달 일 일에 생리를 하는 여성이야. 그러면 배란일 언제예요? 보름 정도 뒤에 배란을 합니다. 생리 시작일 이 주 후에. 음, 근데 이때 만약에 피임약을 같이 먹잖아요. 그러면은 배란일이 이때인데 배란일 전까지 며칠 동안 저기 약을 먹는 거야? 십오 일 동안 약을 먹는 거예요. 십오 일 정도면 소, 소위 약발이 잘 돌아. <laughs> 약발이 돌기에 충분한 시간이에요. 십오 일 동안 내리 약을 에스트로겐, 프로게스테론을 내 몸에 흡수를 시키면은 충분한 양의 에스트로겐, 프로게스테론이 내 몸에 있기 때문에 십오 일 후에는 확실하게 배란을 막을 수 있는 거야. 그러니까 약효의 측면에서 어, 십오 일 동안 약을 드세요라는 의미로 월경이 시작되는 일 일째부터 드십시오라고 복약지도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십일 일간 복용하고 칠 일간 휴약을 해라. 이게 왜 이렇게 복용을 하라 그러냐면은 어, 이십일 일 동안 복용을 하고 칠 일 동안 휴약을 하는 이 시기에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은 월경을 해요. 월경을. 그러니까 사실 이거는 그 생물학적으로 진짜 월경은 아닙니다. 약간의 피, <laughs> 피가 나온다고 해. 아예 안 나오는 사람도 있다고 하더라고. 근데 하여튼 이게 피가 나와요. 근데 피가 나오는 걸 유도하는 거야. 왜 피가 나오는 걸 유도할까요? 우리 그 여성분들 생리하는 게 정말 성가시다는 건 알지만 때때로 월경 안, 안 하면 불안해. 왜 불안해요? 내가 임신한 걸까봐. 임신이 됐을까봐 불안하죠. 어? 월경 할 때가 됐는데 월경 안 하면은 불안해. 그래서 임신 테스트기 같은 거 사고 그러잖아. 그러니까 그때 이제 월경이 된다 그러면 아, 나 임신 안 했구나 하고 안심하죠. 봐봐. 이 그 사전 피임약을 먹으면은 월경을 아예 안 하거든요. 그 여성의 경우에는 불안할 수 있어. 그러니까 피를 그러니까 옛날에는 그 사전 피임약을 안 먹을 때는 한 달에 한 번씩 월경을 하면서 내가 임신 안 했구나라는 거를 확인을 했었는데, 사전 피임약을 계속 먹으면은 월경을 아예 안 하기 때문에 혹시 나 임신해가지고 월, 그 월경 안 하는 거 아니야 라고 불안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한 달에 한 번씩 피가 나오는 걸 확인하시면서 어, 안심하세요라는 의미인 거야. 그래서 이십일 일 동안 먹고요. 칠 일 동안은 끊어보세요. 그리고 어, 그때 피가 나온다면은 당신은 임신한 게 아니고 피임을 잘 한 게 맞습니다. 안심하십시오 라는 의미로 복약지도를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알아본 거는 사전 피임약의 원리예요. 그게 뭐, 뭐였어? 내 몸속에 그 에스트로겐과 프로게스테론이 충분한 양 들어있으면은 배란을 막을 수 있는 겁니다. 어, 그 원리를 이용해서 우리가 사전 피임약으로 피임을 하는 거였어요. 끝!